하나님 안에서 새날을 시작하며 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구일 금요일입니다. 자신만의 기쁨을 자랑으로 나누며 주위에 상처를 주는 세상에서 여호와께서는 복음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나의 자랑이 모두의 기쁨이 되게 하라. 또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에 여러분의 평안을 구합니다. 우리의 자랑이 모두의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구 장 일 절 말씀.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의 근원이 될꼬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 그 별명답게 늘 슬프고 늘 가슴 아프게 울고 계십니다. 무너진 나라의 끝에서 들려오는 백성들의 울음소리를 미리 들으며 슬퍼하고 계십니다. 아무리 애써도 아무리 애써도 바뀌지 않을 미래 앞에서 목 놓아 울며 가슴 아파하십니다. 기쁨은 사라졌고 슬픔은 나을 길이 없고 선지자의 가슴은 시퍼런 멍이 들었습니다. 저 이국 땅에서 들려오는 가련한 백성들의 소리가 귀에서 떠나지 않고 울부짖는 어린 딸들의 소리에 눈물은 마를 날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예루살렘 성 앞에서 그렇게 흐느껴 우셨습니다. 속이 텅 비다 못해 욕망으로 가득 찬 예루살렘 성전을 보면서 통곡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도 아프고 예레미야의 마음도 아프고 예수님의 마음도 아프고 말씀을 읽는 저희의 마음도 아픕니다. 주여, 우리를 위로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 생각하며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는 삶이 되고 싶습니다. 우리를 보시는 그분의 눈에 안타까운 눈물이 아닌 기쁨과 감격의 눈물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헛된 것을 자랑하지 않게 하시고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신앙을 잘 지켜 신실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좋은 기도문은 우찌무라 간조의 시험을 당하여입니다. 나사렛 예수여, 온갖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셨다는 사실로 인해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저처럼 시험 받으신 것을 알고 위로를 얻습니다. 주님은 모든 일에서 저처럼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저의 약함을 잘 아십니다. 주님 자신이 악마와 싸워보셨기 때문에 악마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잘 아십니다. 저는 몇 번이고 악마의 속임수에 넘어가 책략을 강구하고 명성을 구했습니다. 주님을 섬기려 했지만 결국 악마를 섬겼습니다. 주님의 지혜를 저에게 주소서. 주님처럼 하나님의 음성과 악마의 음성을 가려낼 수 있게 하시고 밝은 눈으로 주님의 길을 걸어가 오른편으로도 왼편으로도 치우치는 일 없이 주님의 힘으로 모든 시험을 이기고 천국을 건설하여 주님의 영광을 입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은혜와 말씀의 지혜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